장기간 음주자의 경우 이 4가지 증상 중 하나가 조기에 나타나더라도 금주를 고려해야 합니다. 와인은 사교 행사나 저녁 파티에 참석할 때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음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와인은 좋지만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알코올은 세계보건기구에서 1급 발암물질로 분류한 물질로 1년 안에 하루에 와인 한 잔만 마셔도 알코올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 관련 질병이 0.5% 감소합니다. 술은 간을 손상시킬 뿐만 아니라 췌장암, 구강암, 알코올성 심근병증, 울혈성 심부전, 혈관경화증, 고혈압, 뇌졸중 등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장기간 음주하는 사람은 건강 변화에 주의해야 합니다. 질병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장기간 음주자라면 이른 아침 음주의 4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나타난다면 금주를 고려해야 합니다. 증상 1. 아침 두통. 술을 마시는 많은 사람들은 숙취를 겪고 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심한 두통을 느끼게 되는데 이는 좋지 않은 일이며 이는 술이 뇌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과도한 음주는 뇌의 혈액 공급을 부족하게 하고 뇌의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뇌의 혈류가 감소하면 아데노신, 프로스타글란딘 및 카테콜아민이 축적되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신경을 손상시키고 기억력을 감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는 교감신경 말단에서 아드레날린의 분비를 자극하여 혈압을 높이고 두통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증상 2. 설사와 노란색 소변. 일반적으로 복통과 설사는 위장 상태가 나빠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으나 장기간 음주를 하는 사람이 이러한 증상을 보인다면 췌장의 손상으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술을 마시면 췌장의 기능이 저하되어 췌장액의 배출을 방해하기 때문에 췌장염이 발생하고 이후 설사, 복통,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되며, 둘째, 일찍 일어났을 때 소변이 비정상적으로 노란색인 것을 발견한다면 간질환의 경우 빌리루빈의 대사에 영향을 주어 더 많은 빌리루빈이 혈액으로 들어가게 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몸에서 배설되는 소변도 증가하게 되는데 이는 알코올이 간에 손상을 준다는 명백한 징후입니다. 증상 3. 비정상적인 혈압. 술을 마시면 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에 혈압이 떨어지지만 다음날 일어났을 때 알코올이 체내에서 분해되면 혈관이 다시 수축하기 시작하므로 혈압이 빠르게 반등하게 된다. 증가하다. 이때 혈압이 불안정해지고 이명, 현기증, 두통이 따르게 되며 주의하지 않으면 뇌출혈의 위험이 있다. 증상 4. 식욕이 없음.
일찍 일어나 정신을 차린 후에는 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불편함을 느끼고 식욕이 없어지며 심지어 아무것도 식욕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이는 알코올로 인한 위장 조직의 자극뿐만 아니라 간 질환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술은 간세포의 독성이 있어 알코올성 지방간, 간경변증을 유발할 수 있어 식욕을 잃거나 식욕이 없어지고 심지어 식사 후에 소화불량을 일으키기 쉽기 때문에 이때는 술을 끊어야 합니다. 남자가 오랫동안 금주를 했다면 한 달이 지나면 세 가지 변화가 찾아온다. 1. 심장 기능 회복. 알코올은 심근세포를 직접적으로 독살시켜 칼슘 불균형을 일으키고 심근세포의 항산화 능력을 약화시켜 결국 심장 기능 이상을 일으키고 심부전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술을 끊기 시작하면 심장 근육세포가 더 이상 알코올에 중독되지 않고 심장 기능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2. 간 기능이 좋아진다. 술을 끊으려고 노력하면 간에서 알코올 대사가 덜 되므로 간에 가해지는 부담이 크게 줄어들고 지방간과 간경변증의 위험도 줄어들며 간 기능이 점차 좋아지게 됩니다. 3. 혈중 지질 수치를 낮춰준다. 술을 마시면 뱃살이 생기고 지방 대사를 방해하고 지방이 축적되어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술을 끊고 칼로리의 원천을 잃으면 몸의 비만이 줄어들고 혈중 지질 수치가 낮아집니다. 술을 오래 마셔도 건강해지고 싶다면 삼강장과 삼금기를 꼭 기억하세요. 세 가지 보충제. 1. 차 보충. 술을 마시는 사람들은 술이 몸에 미치는 자극을 줄이기 위해 술을 차로 대체하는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체액을 보충하고 숙취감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간을 보호하고 위장에 영양을 공급하는 허브차를 평소에 마시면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민들레 장미차. 민들레와 가시장미를 섞어서 차 대신 뜨거운 물로 우려냅니다. 민들레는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작은 식물로 약효가 뛰어나 간과 위 경락에 들어가 간을 보호하고 간을 해독하며 알코올성 간 손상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다. C형의 예방에 많이 사용됩니다. 간염에서 가장 중요한 천연 보충제입니다. 민들레는 또한 위장에 영양을 공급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으며 특히 위염의 경우 궤양 치유를 촉진하고 만성 위염 및 위궤양 환자에게 적합합니다. 장미 가시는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통증을 완화하며 간을 진정시키고 기를 조절하는 순한 특성을 지닌 작은 야생 장미입니다. 개요 보조자료에는 간과 위의 기통을 치료하려면 차 대신에 수프를 끓여 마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술을 마신 후 한 잔씩 마시는 것은 위장 불편을 완화하고 간에 영양을 공급하고 보호하는 데 좋은 선택입니다. 2. 수면 보충.
술꾼의 신체 기관의 회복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은 간혈에 영양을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간 혈액이 충분하면 간 기가 충분할 것입니다. 좋은 수면은 또한 위 점막의 회복을 촉진하고 궤양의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낮잠을 푹 자고, 낮잠을 깊이 자고, 낮잠을 자면 간 보호 효과가 2배가 됩니다. 3. 보충 운동. 적절한 운동은 체지방 감소, 뱃살 제거, 저항력 강화, 간 보호 등에 도움이 되며 큰 이점이 됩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에 산책을 하는 것은 간에 매우 유익합니다. 걷기는 한편으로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해독을 촉진하며 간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편 걷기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좋은 기분은 간기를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바빠도 운동을 꾸준히 해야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가지 금기 사항. 1. 공복에 음주를 피한다. 공복에 마시는 것은 위장관에 더 해롭고 위출혈, 위궤양을 쉽게 유발할 수 있으며 알코올 흡수가 빨라 쉽게 취하게 만들 수도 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술을 마시기 전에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인데 이는 알코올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2. 약과 포도주를 함께 먹지 마십시오. 특히 진정제, 수면제, 항알레르기 약물 등을 술과 함께 복용하면 중추신경계가 억제되어 경미한 경우 혼돈, 졸음을 일으키거나 억제, 호흡곤란, 혼수상태, 낙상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혈압. 3. 음주 후 성관계를 피하세요. 많은 사람들은 술을 마시면 재미를 더할 수 있고 소량의 술을 마시면 중추신경계를 자극하고 성적 감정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술은 그 자체로 혈류를 촉진하고 혈압을 높이며 성적 흥분을 자극하기 때문에 심혈관, 뇌혈관 질환을 쉽게 유발할 수 있고 심지어 급사까지 초래할 수 있다.